안녕하세요. 만화로 보는 3분 철학, 서양 중세 근대철학 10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강의 주제는 루소입니다. 장자크 루소는 18세기 프랑스 계몽주의 철학자이며 근대 민주주의와 교육사상, 문명비판, 감성의 철학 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상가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루소의 주요 사상을 보면은 그의 가장 중요한 사상은 역시 자연에 대한 거죠. 자연 상태 인간 본성에 대해서 루소는 이렇게 말했죠. 자연인은 자유롭고 평등했지만 문명인은 쇠사슬에 묶여있다. 자연인은, 그죠? 이 문명사회 되기 전에 원시인들, 자연인은 자유롭고 평등하게 살았어요. 근데 문명사회 되면서 쇠사슬에 묶여 있어요. 불평등하게 돼요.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사유재산이 생기면서, 이게 그 한 10,000년 전에 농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사유재산이 생기죠. 사유재산이 생기면서 이제 문명사회가 돼요. 그래서 문명사회는 바로 남녀 불평등하고 인간의 신분이 서로 나누어지는 계급사회가 돼요. 남녀 불평등, 인간 불평등, 이런 사회가 돼서 인간이 사슬에 묶이게 돼요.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이 바로 루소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원시의 삶은 그러면 그렇게 잘 살았냐 하는 얘기를 많이 하죠. 저는 이런 거는 제 나름대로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면 정말 그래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한 예로 들면은 그 오래된 미래란 책이 있잖아요. 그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의 저서죠. 이 사람이 그 언어학자죠. 이분이 티베트 지방에 있는 라다크, 아주 아직까지 문명사회에 물들지 않은 그런 이제 소수민족을 찾아가서 언어 공부하러 갔다가 매력을 느껴서 이제 같이 살게 돼요. 한 20년 살면서 그 사람들을 본 거예요. 그때 낸 책 제목이 오래된 미래예요. 우리의 미래는 오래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원시생활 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미래란 거예요. 그 사람들 삶을 보면요, 아름다운 공동체예요. 서로 당당하죠. 이분들은 당당하면서 위에서 누가 억누르지 않고 서로 사랑하고 이방인을 아주 환영하고 이런 삶을 살아요. 이게 원래 인간 모습 아니에요. 중국의 모스족도 봐요. 소수민족 잘 살잖아요. 옛날 인디안 얼마나 잘 살았어요. 그 슬픈 열대에 나오는 아마존강의 그 원시 생활하는 부족들 봐요. 소수민족 봐요. 잘 살잖아요. 저는 이게 루소가 말하는 그 자연인은 자유롭고 평등했다. 이걸 저는 사실로 맞다고 보고 이게 인간이 간절히 원하는 걸 봐요. 이런 것을 생각하는 시를 같이 한번 보죠. 파안, 고재종. 마을 주막에 나가서 단돈 5,000원 내놓으니 소주 3병에 두부찌개 한 냄비. 쭈그렁 노인들 다섯이 그것 나눠 자시고 모두들 벌거죽죽한 얼굴로 허허허 허허허 큰 대접 받았네 거랴. 참 좋죠.
이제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없죠. 마을 주막에 나가서 5,000원 내놓았어요. 참 언제겠어요 이게, 그죠? 5,000원 이렇게, 그죠? 소주 3병도 되고 두찌 한 냄비 될 때 수십 년 전 얘기죠. 수십 년 이럴 때 저는 제가 고향이 상주거든요. 그 상주에 이제 그 도산의 강의를 몇 년 갔었어요. 그 오전에 강의 끝나면 이제 오후에 자전거 타고 이렇게 벌판을 다녔거든요. 다니다 보면은 옛 주막을 만날 때 있어요. 참 반갑죠. <laughs> 주막에 들어가면 여러 이제 할아버지를 만나요. 그러면 같이 이제 술도 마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때 이분들이 웃는 얼굴이 뭐예요? 바로 파안이에요. 파안. 얼굴이 깨져요. 파안. 얼굴이 팍! 팍! 화! 의자. 정말 그 맑고 해맑은 그런 웃음을 웃어요. 그분들은. 이게 그 현대 문명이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안 웃잖아요. 씩 웃고 뭐 그냥 웃는 건지 이상하게 뭐 <laughs> 비웃는 건지 이런 웃음을 문명이 웃게 하잖아요. 이것이 비극이라 봐요. 전 그래서 인간은 원래 이렇게 막 그 판, 막 웃고, 그죠? 이렇게 그 신경림 시에 보면 파장이라는 시에 그거 나오잖아요. 못난 놈들은 얼굴만 봐도 흥겹다. 그죠? 실제로 시골 가서 보면은 그러니까 뭔가 잘난 사람들은 재미가 없어요. 뭔가 못나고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본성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죠? 비록 세상에서 핍박받지만 그래서 기독교에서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인간의 본성은 바로 이런 거란 거죠. 이런 거는 저는 살아가면서 실제로 그 농촌에 태어나서 공동체 주막대라는 마을에 태어나서 알아요. 그 아름다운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인은 아름다워요. 물론 자연인 하나 한 사람이 뭐 성인군자는 아니죠. 그러나 본성이 유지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했잖아요, 루소가. 그래서 이 자연 상태에 아름다웠는데 이걸 잃어버린 이유가 바로 뭐예요? 사유재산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유재산을 적게 갖는 사회가 좋은 사회라 봐요. 그죠? 선진국에 있는 독일 같은 경우 보면 사유재산 우리보다 훨씬 적게 갖잖아요. 그죠? 복지가 잘 돼 있어서 이러면은 사람이 나에 대한 이기심이 훨씬 줄어들어요. 사람은 견물생심이거든요. 물건을 보니까 욕심이 생겨요. 내 거가 생기면 내 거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사유재산이 적을수록 좋은데 우리는 너무 내 거를 자꾸 갖는 이유가 불안해서 그러죠. 내일이 어찌 될지 모르고 또 적게 하지만 무시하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막 그 사실 가지려고 애를 쓰는데 이게 우리를 얼마나 무겁게 힘들게 해요. 그래서 루소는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서 사유재산 제도가 사회적 불평의 시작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재산의 소유는 타인에 대한 지배와 종속 구조를 만들어낸다. 내가 재산을 갖게 되면은 남을 지배하는 구조가 생겨버려요. 이거는 우리가 그냥 상식으로 눈에 보이잖아요. 뻔한 얘기죠. 그래서 루소는 이렇게 말해요. 처음으로 울타리를 둘러치고 이것은 내 것이다 라고 말한 자는 인간을 타락시켰다. 그죠?
그래서 내 건 내 거야 하면은 내 거란 그 마음 갖게 되고, 그러면 딴 사람을 항상 이제 경계하게 되죠. 사람이 사람을 못 믿게 돼요. 뺏어갈까봐. 그리고 또 더 뺏으려고 사람은 또 그러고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회에서 아름다운 사회를 유지하려면 사회계약론, 인간이 이제 왕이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시민과의 계약, 시민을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 시민, 그 국민 주권론을 이제 펴게 되죠. 그래서 루소가 이렇게 얘기해요. 정당한 정치 권력은 시민의 사적 의지가 아닌 시민의 일반에서 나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사적 의지와 일반 의지를 이제 루소가 있는데, 이거는 그 사적 의지는 뭔가 하면 나만의 의지라 생각하면 돼요. 나만의 의지. 우리는 나만의 의지 있잖아요. 내 것만 치료하는 거. 이걸 에고죠. 에고가 원하는 건 다 사적 의지예요. 근데 마음을 무심하게 해서 마음을 내려놓고 좌망, <laughs> 앉아서 장자처럼 다 있고, 그러면 내 안에는 뭐가 있어요? 큰 영혼이 있죠. 이거는 이제 일반 의지예요. 루소가 말하는. 이거는 누구나 옳은 거예요. 보편적인 이익을 추구해요. 그러니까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도 있고, 우리가 사적 의지에. 보편, 모든 사람에게 좋은, 모든 인류에게 좋은, 우주에게 좋은, 이런 게 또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의지는 보편적인 거고, 사적 의지는 나만의 그 특수한 그런 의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어때요? 한 사람 한 사람 문제예요. 그러나 그 안에 일반 의지에서 일반이 잘 모아놓으면은 아주 이게 모두의 이익이 돼요. 요것이 법으로 만들어지고 요것에 의해서 국가가 운영되는 이런 거를 꿈꾼 거예요, 루소는. 그죠? 국민 주권이 할 때 국내 주권이 있어요. 주된 권리죠. 모든 권리가 국민에 있는데 그 국민의 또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사적이 있어요. 내 것만 챙기는 마음이 다 있다고요. 그러나 그 안에는 모든 사람을 위한 사랑이 있어요. 진선미 인의 의지가 있어요. 이걸 잘 끄집어내서 이게 이제 그 여론이라든가 투표라든가 토론 막 이런 게 잘 돼야 되죠. 그래서 일반 의지가 잘 모아져서 법이 만들어져요. 그 법을 우리가 지키는 거죠. 그러면 그 법은 내가 나한테 복종하는 거예요. 남한테, 이건 노예가 아니죠. 나한테 복종하니까. 그죠? 내가 나한테 내 마음을 다스리는 거죠. 이런 국가가 바로 진정한 민주국가를 이렇게 이제 루소는 생각한 거죠. 이렇게 안 하고 우리가 이제 사적 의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막 투표 잘못하고 여론이 조작되고 이러면은, 그러면 이제 다수결로 해버리면 다수의 폭력이 돼요. 이게 무시무시하죠. 민주주의를 우리가 다수결주의라고 외워버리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이 다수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우리에게. 그러나 그 한 사람의 길을 양 한 마리에 대해서 찾아 나서는 그 예수님의 정신 같은 게 있어야 돼요. 이게 민주주의 정신이에요. 우리 한 일반 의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양심이 있거든요. 그 양심을 잘 끌어모으는 게 민주주의지, 다수결 주로 막 해버리면은 나중에 파시즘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히틀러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요새 최근에 우리 계엄정국에서 엄청난 그죠, 비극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 아름답게 일반의지가 나왔잖아요. 막 추운 데서 그죠, 사람들이 가서 막 겨울을 막 영하 수십 도를 버텨내잖아요. 이게 우리 안에는 양심이에요. 그 사람이 성인군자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있다고요, 우리 안에. 그래서 루소 이 사상은 그 국민주권, 혁명권 정치 사상은 이제 프랑스 대혁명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 자유평등, 박애의 그 정신을 이제 현실을 구현하게 되는 그렇게 되죠. 그리고 또 루소가 사유재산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본 사상은 마르크스에 영향을 주게 돼요. 이렇게 해서 루소는 굉장한 그런 철학자죠. 루소가 얘기하는 일반 의지가 구현되는 그런 시를 한번 공부해보죠. 풀, 김수영. 풀이 눕는다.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낚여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한다. 날이 흐리고 풀이 눕는다. 발목까지 발밑까지 눕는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바람보다 먼저 일하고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빼어난 시죠. 이 김수영이 이제 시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보름 전에 썼다 그래요. 이분이 그죠. 이승만 독재를 경험하고 또 4.19를 보면서 이런 민중의 힘을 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이렇게 길게 보면 똑똑한 그 엘리트가 이끄는 거 아니에요. 보통 사람 안에 일반 의지. 일반 의지가 모아져서 역사를 끌어가요. 일반 의지가 모아지지 않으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있어도 안 돼요. 그래서 민주주의는 민주, 백성이 주인이 돼야 돼요. 이런 게 좋은 민주. 이게 안 되면 이제 민주주의는 정말 독재보다 더 나쁜 정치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국민이 깨어 있어야 되는 그런 그 정치 제도죠. 그래서 억압된 현실에서 공동의 의지로 일하는 민중을 노래한 거죠. 우리 안에 일반 의지가 이제 공동체적인 공동의지, 모두에게 좋은 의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전체 의지하고는 달라요. 전체 의지는 다수를 모아진 게 전체 의지죠. 이건 되게 위험해요. 그러니까 전체 의지로 하면서 막 독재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위험해요. 그래서 이런 건 저는 학교 그 교사할 때 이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학교 선생할 때 아이들한테 이렇게 분위기만 잘 맞춰서 애들 자유롭게 토론하면 일반의지로 나와요. 그래서 반을 운영해 민주주의 의지를 이런 체험을 해서 아이들이 그 민주시민이 이제 돼야 되죠. 그래서 이분은 교육도 엄청 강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믿어야 돼요. 근데 사적 의지를 믿는 게 아니라 일반 의지를 믿는 거죠. 우리 안에 누구나 양심, 인의예지, 진심이 있구나. 이걸 믿고 이걸 깨우는 교육을 잘할 때 이루어지죠. 그래서 그 루소가 주장하는 교육이 바로 뭐예요? 자연주의 교육론 에밀이에요. 에밀이라는 가상의 그 인물을 아이를 통해서 좋은 교육을 이렇게 보여줬죠. 인간은 자연을 따라 자율적으로 성장하며 억압된 교육은 해악을 준다. 그죠? 왜냐면 인간에게는 타고난 일반의지 양심이 있기 때문에요. 척 보면 아는 게 있어요. 진선미가 있고 일반 그 인의 예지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잘 깨워주는 게 교육이에요. 근데 우리 학교의 교육을 봐요. 막 주입시키잖아요. 어릴 때부터 뭐 영어 학원 가고 받아쓰기 시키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전 지금 현실이 끔찍해요. 얼마 전에 그저께 수업 갔더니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요즘 엄마들이 상담을 많이 한대요. 유치원, 초등학교 엄마들이. 아이가 엄마를 막 그렇게 때린대요. 그래서 엄마들이 상담한 내용이 더 무서워요. 엄마를 때리지 말게 상담하는 게 아니라 엄마는 때리더라도 남은 안 때리게 사고 날까 봐. 그렇게 지도해 달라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면서 할 수 있냐고 상담한대요. 너무나 무섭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가 하면은 이 루소가 말한 자연적인 교육을 안 시켜서 그래요. 아이의 발달장애에 맞는 자연스러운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이성적인 능력 없는 애한테 막 그 토론을 시키고 논리적인 교육을 시키고 이게 되겠어요? 그래서 인간을 사회에 순응시키는 게 아니라 자율적 존재로 성장해야 된다. 이게 루소의 정신이죠. 그래서 루소의 정신을 한마디로 자연으로 돌아가래요. 우리 안에 자연성, 타고난 스스로 그러한 힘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깨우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일반 의지가 깨어나요. 그 일반 의지로 세상을 정치하면 좋은 사회가 되는 거죠. 이런 게 루소의 정치 이론, 교육 이론이죠. 우리가 그 아이가 갖는 놀라운 능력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이는 어른의 아버지가 있잖아요. 이걸 알면 우리는 아이를 믿을 수 있는데 이걸 모르니까 미성년, 그죠? <laughs> 미성년 덜 된 인간 아니에요. 미성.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그런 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다리, 전봉건. 보리밭 한 정보가 떠오른다. 하늘은 눈물빛이다. 아무도 본 사람 없다. 그 종다리. 참 좋죠. 이 시는 저는 어릴 때 그 시골에서 자라서 이런 거를 알아요. 보리밭에 있으면은 그죠. 종달새가 있죠. 종다리가. 그러면 막 그 있는데 이건 하늘로 솟구쳐요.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하늘로 막 팡 올라가요. 그 보리밭 한 정도 또 올라요. 하늘 눈물빛이고 종다리가 날 때 그 느낌을 이렇게 시로 잡아낸 거죠. 얼마나 경이로워요. 이 경이로움을 아는 게 인간의 힘이 있어요.
그래서 루소는 이렇게 말해요. 교육은 지식보다 감정과 직관의 겸에서 출발한다. 감정교육, 직관, 이걸 깨우는 교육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지식 위주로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골에서 자라면서 이 정말 신비감이 있는데 이 신비감을 저는 키우질 못했어요. 못 키우고 그 중학교 졸업 맡으면은 이제 그 도시로 간다. 그죠? 시골을 다 떠나는 게 다 그냥 목표예요. 못 떠나면 뭔가 loser 같고 이런 분위기가 얼마나 안 좋아요. 안 그랬으면 저는 지금 농사 짓고 살았을 거예요. 이런 걸 일찍 알았으면 그죠? 농업 고등학교를 가서 농사 기술을 배워서 그리고 그죠? 시라든가 인문학, 사회과학, 미학 이런 거는 그냥 다니면서 배우면 되잖아요. 대학 갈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풍부한 그 실력을 갖고 직관이 있고 깨어난 감정을 갖고 농사 지면서 글도 쓰고 사람들하고 아름답게 어울리고 이렇게 살면 훨씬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신비감을 키워주지 않고, 그죠? 그래서 그냥 세상에 따라가는 인간이 되었죠, 제가. 그러다가 나중에 그걸 벗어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고 힘들죠. 제대로 못 벗어나보죠. 그래서 보들레르가 이런 얘기했어요. 다시는 다시는 되찾을 수 없는 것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참, 잃어버렸죠, 우리가. 그리고 또 루소가 얘기한 정치는 직접 민주주의를 주장했어요. 이분은 대의민주주의는 타인의 의지에 복종하는 것이면 진정한 자유가 아니다 그래요. 우리 사회가 지금 간접민주주의잖아요. 대의제. 뽑아놓으면은 국민 뜻에 안 따르는 국회의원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를 막 냉소하고 그러잖아요. 정치, 이런 게 현대 위기예요. 그래서 루소의 정치 사상을 저는 받아들여야 된다 봐요. 직접 민주주의. 이걸 어떤 형태든지 그 지방자치도 할 수 있고 이런 형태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루소의 정치를 받아들일 때 우리 사회는 아름다운 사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